뭐야? 나 왜 안 보여?
아, 네. 아, 도발 때문에 끊겼다. 그 투명 모시기 뭐 걸려버렸네.
어, 나, 나 아예 안 보여. 그 이거 버그 맞죠, 이거?
헬모드다. <laughs> 헬모드 벌써 출시했다.
그래서 도발이 걸려가지고 내가 사라진 상태로 패턴 시작했어요.
칼투 말렸어 어디 있어, 씨. 조심하세요.
네, 저 아래에 있네 저거.
어,
아, 타일이 여기서 보니까 바닥에 있긴 하구나.
네, 바닥에 있어요, 바닥에.
Hi. 살아오셨네요.
오케이.
깜짝 놀랐네.
나 열두 시.
아, 이게 뭐.
아, 엘리가 문양이 안 보여, 저게. 말이 안 돼, 저거.
저, 어, 뭐야, 아닌데?
아, 뭐야, 아니, 그럼 전부, 전부 다였다고? 열두 시 안 보였는데, 그거 아예?
아니면- 아니면 왼쪽이나 오른쪽이었을 때.
깨져 있어가지고. 아, 내가 못 봤나 보다, 그럼. 아이씨.
아, 끝나니까 생기네.
아, 열두 시 거, 너무 거슬린다, 저거. 아.